자미 예수님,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오월의 마지막 주를 삼위일체 대축일을 경축하며 보냅니다. 내일이면 성모성월은 끝나고 유월부터는 예수성심 성월입니다. 이런 전래적 흐름을 생각하면서 한 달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달을 맞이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축제의 핵심은 삼위일체의 신비입니다. 삼위일체 신비는 듣는 사람도 어렵고 가르치는 사람도 쉽지 않은 주제이지요. 하지만 어렵다는 선입견을 버리고 이 신비를 어떻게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할 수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신비는 하느님께서 당신을 우리에게 드러내신 계시의 절정이고 핵심입니다. 누군가 진정한 하느님으로서 그분께 다가가고 싶으면 그분을 삼위일체로 받아들이고 고백해야 합니다. 교회의 역사 속에서 이 엄청난 신비를 설명하기 위해 많은 비유들이 등장했지만 이것들 역시 비유일 뿐 삼위일체의 신비 자체를 온전히 설명하지는 못합니다. 저 역시 삼위일체론을 배우며 이 골치 아픈 것을 교회가 왜 계속 끌어안고 가는가, 그냥 하느님은 한 분이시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삼위일체론을 거론하지 않으면 될 텐데 라고 생각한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교회가 이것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은 삼위일체 신비는 인간이 만들고 정립한 교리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직접 보여주신 계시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알아들을 수 없어도 그것이 하느님의 진리이기 때문에 수용해야 하는 것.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이 골치 아팠던 삼위일체 신비에 오히려 믿음이 가게 되고 역시 가톨릭이 신앙의 신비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키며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구나라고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가 이 신비를 다 알아듣기는 힘듭니다. 오히려 모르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인지도 몰라요. 삼위일체 신비는 바로 하느님 그분에 관한 신비이기에 인간이 이를 다 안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그저 하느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심, 곧 계시를 통해서만이 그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위해 성서와 거룩한 전승을 통해서 삼위일체에 관한 신비를 몇 가지 이해할 수 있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교회의 교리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지극히 거룩한 삼위일체 신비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삶의 핵심적인 신비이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 이백삼십사 항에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하느님은 그분 자체로 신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모든 신비들의 원천이시죠. 다른 말로 하면 삼위일체 신비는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삶의 중심 신비입니다. 모든 신비는 바로 여기와 닿고 있지요. 이것이 신비임에도 세 위격 안에 한 분이신 하느님은 서로 구별되시나 여전히 한 분이시고 이성적으로 분석할 수 없는 신비이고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친숙한 신비이지요. 우리 모두는 영광송이라고 부르는 기도를 다 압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느님께서는 항상 하나 안에 세 분이셨고 세 분이시고 언제나 영원히 하나 안에 세 분이실 것입니다. 자칫 삼위일체 신비를 오직 믿어야만 하는 교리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살아가면서 체험해야 하는 신비입니다. 어찌되었든 우리는 세례를 받음으로써 삼위일체 신비의 한 부분이 됩니다. 그 가족이 되는 것이죠. 일독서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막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고 할 때 모세가 사람들에게 하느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해주신 모든 일을 결코 잊지 말라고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도 창조의 신비, 그리고 하느님께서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시는 하느님의 섭리의 기적들 안에서 하느님 아버지를 체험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세상 안에서 하느님을 보는 것은 하느님을 아버지로 체험하는 것입니다. 아들로서 하느님은 그분 자신을 구세주, 구원자로 보여줍니다. 그분은 당신이 사셨던 것처럼 사는 은총을 우리에게 주시고 영원한 행복에 이르게 하시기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의 용서를 아는 것과 그분의 진리를 듣는 것은 하느님을 성자로 아는 것입니다. 교회의 성사 생활 안에서 그분은 당신 지상 생활에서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시고 밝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바로잡아 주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성자를 하느님의 강력한 어루만져 주심으로 아는 것입니다. 성령으로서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성부와 성자와 함께 그분에게 우리를 묶어주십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았고 하느님의 바로 그 생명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독서에서 사도 바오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삼위일체의 그 가족의 구성으로 만들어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을 자녀로 삼도록 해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례로 예수님의 본성, 하느님의 내적 생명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에게 삼위일체는 우선적으로 교의가 아니라 체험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삼위일체 신비를 설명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삼위일체의 힘 속에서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창조하시고 우리와 우리의 심장박동을 지탱해 주시는 성부의 돌보시는 섭리 속에 우리 삶을 맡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자의 구원하는 맑은 사랑과 성사 안에서 강력하게 우리와 친밀하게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성부와 성자와 연결시켜 주시고 우리를 교회와 묶어주시면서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는 성령의 현존을 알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하느님께서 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서 수백 가지 수천 가지 방법으로 우리와 가깝게 계시다는 강력한 진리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으로 새 위격으로서의 하느님을 아는 특권과 은총, 그리고 힘을 받는 것입니다. 지극히 거룩한 삼위일체 신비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삶의 핵심적인 신비이다. 우리 모두 그 신비 안에서 진정으로 자유롭고 축복 속에서 매일을 살도록 해요. 그 첫 시작은 아침에 눈을 뜨면서 성호경을 긋는 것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